예, 배터리 얘기하는 시간입니다. 이수환 전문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수환입니다.
자, 오늘 얘기하실 주제 삼성 SDI 얘기입니다.
네, 네,
지금 뭐 배터리 업계 전반적으로 좀 쉽지 않은 상황이 좀 펼쳐지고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근데 뭐 산업 전반적으로 지금 좀 침체가 돼 있는 거가 뭐 누구 하나가 뭐 한다고 뭐 뾰족하게 될 것도 아니고 한데, 그래도 어쨌든 개별 기업들은 신규 공급 물량도 늘려야 되는 것들, 그리고 뭐 기술 혁신으로 좋은 제품 만드는 것들, 좀 혁신이라는 게 결국 가격 낮추는 게 혁신이니까 뭐 그런 활동들을 계속 하고 있을 텐데, 최근에 삼성 SDI가 BMW가 오래된 고객이지만 좀 더 이제 뭐랄까요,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뭐 새로운 형식의 배터리라고 해야 됩니까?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음, 뭐 그렇죠. 예, 오래된 고객이죠. 네, 네.
아무튼 뭐 새로운 기술, 뭐 새로운 형태, 뭐 이런 걸 좀 준비하고 있다면서요.
음. 일단 그 BMW가 아주 오래된 고객이죠.
그 옛날에 삼성 임원들 다 BMW 또 7 시리즈 이런 거, 그러니까
10년 넘었죠. 아, 그게 그 기억하시겠지만 그 BMW가 완전 전기차가요.
네,
출시한 자체인 i3 같은 모델은 출시한 지가 오래됐는데 그 이후에 뭐 예를 들면 그 준중형이나 SUV 모델이 나오기까지 시간텀이 좀 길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i3라는 모델은 이미 단종됐고 굉장히 좀 BMW 입장에서는 실험적 성격이 강했던 자동차였거든요.
네, 네,
그 차가.
네, 네,
그 자동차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BMW와 삼성 SDI 관계가 15년, 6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주 오래된 고객인데 그동안 BMW가 받아왔던 삼성 SDI의 배터리들은 다 각형 배터리였고요.
네, 네, 네,
이번에 이제 원통형 배터리를 주문을 받아서 거기에 관련된 투자 진행 일정, 그리고 삼성 SDI와 또 BMW, 그리고 여기에 중간에 끼어 있는 CATL에 대한 얘기들을 복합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아, 네. 참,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배터리 제조업체들도 복잡하겠다고 생각되는 게, GM 같은 경우는 파우치 쓰다가 갑자기 각형한다고 그러고, <laughs> BMW는 각형 쓰다가 뭐 원통형을 또 얘기를 했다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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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네.
아,
이게 가만히 보시면 그 BMW 같은 경우에는 뭐 국내에서는 벤츠, 그 다음에 아우디, 뭐 BMW 뭐 이렇게 좀 럭셔리 브랜드로 알려져 있지요.
네.
그리고 또 특히
독일 프리미엄 뭐 33, 34, 예.
뭐 이렇게 알려져 있고, 또 한편에서는 그 BMW가 그러니까 전 세계 그 전기차 판매량이나 이런 것도 모델별로 이렇게 보게 되면 은근히 전기차를 꽤 파는 기업이에요.
네. 네.
꽤 파는, 특히 유럽에서는 테슬라 모델 Y에 이어서 i4라는 모델이 뭐 테슬라랑 격차가 많이 나긴 하지만 2등, 3등 정도의 판매고를 기록하고 있고, 우리가 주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그 GM이나 이런 것들은 주로 미국에서 판매하는 차들이고, BMW는 이제 북미보다는 이제 유럽이나 그 외의 시장들을 많이 대상을 하니까요.
네. 네.
지난해 BMW 그룹, 그러니까 미니 브랜드 포함해서 판매했던 전기차 판매량이 42만 대에 달하고요.
네. 네.
적지 않은 물량이고요.
네.
2030년까지 전체 판매량의 절반을 전기차로 채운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100만 대 정도를 전기차로 판매한다는 산술적인 수치가 나오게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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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대한 배터리를 조달한다는 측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아무튼 각형 받다가 원통형으로.
각형 받다가 이제 원통형으로 돌아선 건데, 그 CATL 얘기를 중간에 잠깐 좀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CATL 같은 경우에 2021년인가 2년에 아마 그 CATL하고 BMW랑 이제 그 계약을 했어요.
네.
그때 삼성 SDI가 이제 몇몇 언론에 배포한 자료를 보면 삼성 SDI와 BMW의 뭐 10년 동행 뭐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네.
근데 그게 사실은 뭐 오래됐다라는 것도 있지만 당시에 CATL이 계약한 물량이 삼성 SDI의 2배였습니다.
네. 음.
거기에 대한 어떤 그 파급 효과로 현재 CATL이 헝가리의 데브렌체, 헝가리 동부에 있는 지역인데 거기에 이제 배터리 공장을 한창 거의 다 지었고요. 거기서 생산하는 배터리의 대부분의 물량은 BMW가 받아다 쓸 계획입니다. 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좀 체감이 안 가신다면 국내에 판매하고 있는 BMW의 SUV 모델들은요, 거의 대부분 CATL 배터리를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기 SUV들, 뭐 iX 시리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CATL 배터리를 쓰고 있는 차량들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게 원통형으로 바꾼 거 같다.
예, 원통 이제 그건 거기까지 다 각형인데 이제 원통형으로 바꾸죠.
네.
바꾸는 물량이 이제 어쨌든 BMW 공장이 독일에 있으니까 독일에서 생산한 물량들을 이제 삼성 SDI 헝가리 공장 그리고 또 CATL 헝가리 공장에서 받는데 원통형으로 이제 받게 되고 거기에 대한 이제 투자를 이제 삼성 SDI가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는 BMW의 전기차는 다 각형이었는데
네, 네, 다 각형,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뭐 전기차 다 각형이었어요.
뭐 이게 뭐 물론 자동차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대략 어떤 모델들부터 몇 년도부터 나올지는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이제 원통형으로 달라 이거.
네. 2027년 모델부터 나오고 그렇게 될 겁니다. 왜냐면 지금 삼성 SDI의 전체 타임라인, 이따가 또 뭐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타임라인을 보면요, 내년 7월에 장비 입고를 하고요. 내년 8월부터 9월 사이에 현지에 입고를 시켜서 10월, 내년 4분기에는 장비 셋업을 완료하고, 그러면 대략 내후년 2027년에는 배터리가 쏟아 나오고, 이 쏟아진 배터리가 BMW 공장에 가면 이제 전기차가 만들어지겠죠.
그렇군요. 그럼 이제 각형은 안 받는 겁니까?
각형은 받긴 받습니다. 받긴 받는데 아마 모델에 따라 좀 다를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것들을 다 단종시킬 수는 없는 모델들이 상황이니까 예를 들면
그렇군요. 신모델부터는 다 원통형으로 갈 가능성이
그렇죠. 완전 신모델부터는 특히 이제 그 노이에 클라세라고 하는 플랫폼이 있는데요. BMW 신형 이제 전기차 플랫폼인데 그 노이에 클라세에 들어가는 배터리들의 상당량은 원통형 배터리가 차지하게 될 겁니다.
왜 원통형으로 바꾸는 것인지가 사실은 뭐 소비자들은 그 안에 뭐 원통이 들어갔는지 파우치가 들어갔는지 각형이 들어갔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럼 뭐 관심 없고요. 예를 들면 그 최근에 포르쉐에서 나왔던 마칸 EV, 그러니까 뭐 포르쉐 자체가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죠.
네.
마칸은 소형 SUV인데 거기에 이제 전기차 모델이 나왔거든요. 배터리가 CATL입니다.
네.
그리고 마세라티 전기차도 CATL 쓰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형태를 저는 이제
그러니까 그 각형들을 썼는데 이게 약간 자동차 브랜드마다 그 고유의 어떤 뭐 좋게 얘기하면 철학이고요.
네.
나쁘게 얘기하면 그 고집이 있습니다. 고집이. 그러니까 이제 BMW가 각형을 고집하다가 원통으로 이제 바꾸는 거죠.
고집했다. 이번에 원통형. 테슬라도 원통형을 고집하다가.
CATL 각형을 쓰죠. 지금도 쓰죠.
그러니까요. 근데 뭐 그것만 또 쓰는 건 아니고.
대부분의 물량은 그 원통형을 쓰고요.
네.
딱 잘라가지고 뭐 몇 대 몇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분명한 건 있죠. 그 인산철 모델은 싹 다 각형이고요. 삼원계 모델은 다 원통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아무튼 제가 이걸 자꾸 여쭤보는 이유는 셀 업체들의 복잡성, 그러니까 생산의 복잡성, 또 추가 투자의 어떤 뭐랄까요, 좀 불편함, 그러니까 돈이 많이 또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참 고객사들이 각형 쓰다가 원통형 가고, 파우치 쓰다가 각형으로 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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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통형 쓰다가 또 LFP이긴 하지만 또 각형 가고, 이런 것들을 보면 <laughs> 굉장히 좀 생산의 복잡성, operation의 복잡성이 있겠다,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게요. 예. 꼭 일리 있는 얘기시고요.
예.
그래서 삼성 SDI의 그 계획들, 사업 계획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배터리 방금 얘기하신 원통, 각형, 파우치에 관계없이 공통된 공정이 있습니다.
네.
그게 바로 믹싱과 전극입니다.
네.
이 두 가지는 기존의 라인을 개조해서 쓰는 것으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개조해서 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형태가 달라지니까 그 부분은 신규 투자를 하는 거죠.
네.
이제 물류 쪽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후공정 쪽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원통형을 삼성이 어떻게 기술 경쟁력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제 BMW가 받아서 쓰는 그 배터리 규격이 이제 46파이라고 하는 그 삼성 자체 제품명이고요.
네. 네.
그냥 규격으로 말씀드리면 4695부터 먼저 봤습니다. 그러니까 지름은 46, 높이는 95mm.
그렇군요. 네. 그게 테슬라용으로 개발을 했던 것이라고 봐야 됩니까?
테슬라는 4680을 얘기했고, 그러니까 4680보다 살짝 15mm가 더 늘어난 거죠.
네.
그리고 뭐 이제 46120 얘기도 있습니다.
네.
더 길어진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굵고 길어진 거죠. 그 모델을 쓰는데 일단 4695 모델로 이제 확인이 됐고요.
4695는 과거에도 몇 번 저희가 영상 촬영했던 것 같은데 46파이라고 그거 연구는 계속 했었다.
얘기들을 했었고요. 예. 네. 그리고 지금 뭐 몇 분들이 지금 질문을 주셨는데, 이제 기존 라인을 오래된 그 각형 라인들을 걷어내고, 근데 그 오래된 각형 라인에서 재활용할 수 있는 믹싱과 전극 그대로 쓰되 조립 라인과 물류 후공정 쪽만 신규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 투자는 언제부터 이제 하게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미 투자를 집행한 상태고요.
네.
아까 타임라인 말씀드렸지만 2026년, 그러니까 내년 7월에 이제 장비가 입고를 시작해서 9월까지 선적을 하고 10월부터 장비 셋업에 들어가는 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까 뭐 잠깐 얘기해 주셨지만 뭐 기존에 있던 믹싱 전극은 두고 뭐 뒤에 거 이제 조립 공정이겠죠.
네, 그건 개조하고, 네, 조립공정, 네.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보완 투자라고 해야 됩니까? 신규 뭐 투자를 새로 해야 될 텐데 그 장비 업체들 거는 이미 다 약간 발전하고 했겠네요.
뭐 보완 투자죠. 네네네. 그럼요. 이게 이야기들은 기본적으로 다 돼 있고, 이미 그 46 요 파이 제품은 천안에 있는 마더팹, 그러니까 M라인에서 이미 많이 파일럿으로 많이 생산을 해봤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헝가리에다가 하게 되면은 capa나 이런 것들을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20기가와트시급으로 추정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것을 어쨌든 BMW에 공급하는 그 아까 말씀하신 그 일정대로라면 헝가리에서 이제 생산해서 공급하는 그림이 그려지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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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건에 대해서 뭐 의미는 뭐 짚어볼 특별한 의미가 있다면 뭐 짚어볼 만한 게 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삼성 SDI의 원통형 배터리는 공이 그 어떤 전기차류에 들어간 게 몇 건 안 됩니다. 뭐 재규어 한 번 있었고요.
네.
재규어 랜드로버 한 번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볼보의 상용 트럭에 들어간 적이 있었고, 이렇게 기존의 각형 고객사를 대체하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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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뭐 잘 아시겠지만 원통형 배터리는 소형 원통형 배터리잖아요. 이게 원통형 배터리는 애플리케이션이 뭐 전동공구, 뭐 무선 청소기, 과거에는 뭐 노트북 IT도 좀 쓰긴 했습니다만, 뭐 드론이라든지 다방면에 좀 쓰이는 좀 약간 그 경기를 많이 타는 제품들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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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연하지만 전기 자전거라든지 뭐 킥보드라든지 e-mobility라고 하는 제품류, 전기 바이크 포함해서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사실 전기차에 들어가는 물량 대비해서는 사실 미미했었고, LG 에너지 솔루션이 소형 그러니까 원통형 배터리로 돈을 잘 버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배터리가 전기차, 테슬라에 들어가기 때문에 중대형 파우치 배터리 못지 않은 매출을 올릴 수 있었던 거였고요. 물론 아직 격차는 크긴 나긴 합니다만 압도적으로 파우치가 많으니까.
네.
삼성 SDI 입장에서는 그동안 원통형 배터리의 어떤 수요처가 좀 경기 변동성이 큰 제품들에서 이제 전기차라는 좀 대형 고객으로 좀 옮겨갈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죠.
그렇군요. 저희 잠깐만 쉬다가 오겠습니다.